깊은 밤, 순금 씨가 단잠에 빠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때 누군가 살금살금 들어오더니 순금 씨가 잠든 것을 확인하는데요. 그리고는 서랍에서 무언가를 찾기 시작하는 이 여자. 대체 뭘 찾나 했더니 어허, 아무래도 돈을 훔치려는 모양인데요. 하지만 기척도 못 느끼는 순금 씨. 이를 어쩌면 좋습니까? 다음 날.
아, 다음에 신상 들어오면 또 연락 주세요.
어랍쇼, 훔친 돈으로 쇼핑을 한 모양인데요.
언니랑 빨리 가자. 아, 진짜 이건 안 살 수가 없는 문제잖아, 진짜.
어, 제, 죄송해요. 저,
지금 눈을 어디다 두고 다니?
아, 죄송해요. 제가 핸드폰 만지느라 정신이 없었네요. 혹시 확인해 보시고 문제 있으면 연락 주세요.
예. 아, 저기. 아, 저, 시간 있으면 어떻게 커피라도 한 잔.
잡았다, 이 도둑놈.
아니, 이 사람은 지난밤 은희 씨가 돈을 훔쳤던 집주인 아닙니까?
왜 이러세요? 저, 저 아세요?
아세요?
저, 그 사람 잘못 보신 것 같은데 이 손부터 놓고 얘기하시죠.
이젠 하다 하다 모른 채 하시겠다. 으이그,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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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네? 엄마라고요?
동네 창피하게 왜 이래, 진짜!
그걸 아는 게 이래. 일로 와.
아, 엄마, 엄마, 엄마!
그야말로 난장판인 이 가족에겐 또 어떤 기막힌 사연이 있는 걸까요? 그 충격적인 이야기가 공개됩니다. 일 년 후, 그렇게 인연이 다 결혼까지 하게 된 은희 씨와 영준 씨, 눈에서 꿀이 뚝뚝 떨어지는데요.
여보. 여보, 오늘도 수고해. 응? 나 갔다 올게.
응.
응.
어? 아, 오늘도 가려고?
아니, 그 애기들은 보러 가야지. 금방 올게.
알았어.
야, 채원이! 너 또 어디가?
어, 엄마가 알아서 뭐하게?
으흐, 결혼을 해도 은희 씨는 여전히 철이 없군요.
내가 제명에 못 살지. 아휴, 지가 좋아하는 남자랑 결혼시키면 정신 좀 차릴 줄 알았더니. 으휴, 으휴.
딸이 이리 미운데 사위라고 마음에 들 리 없겠지요. 순금 씨의 식당에서 일을 돕고 있는 영준 씨. 그런데 자꾸 장모 눈치를 살피는 것이 할 말이라도 있나 봅니다.
왜? 뭐 할 말 있나?
장모님, 제가 오늘 월급날인데.
돈 받는 날은 귀신같이 기억하지. 에휴, 걱정하지 마. 돈 계산 하나는 철저하니까.
짠순이 순금 씨, 사위 월급은 제때 챙겨주네요.
감사합니다.
그런데 월급을 확인한 영준 씨 표정이 어째 이상합니다.
어, 장모님 저 계산이 좀 틀린 것 같은데요?
틀리긴 뭐가 틀려? 최저시급 쳐서 월 백육십. 근데 내 집에 살고 있으니까 월세 사십 빼고 생활비도 삼십 빼야지.
그래도 이 지난달보다 좀 적은 것 같아가지고 지금.
겨울이니까 난방비 십만 원도 빼야 하잖아.
아이고, 아무리 처가살이하는 사위라지만 순금 씨 이건 너무하는 거 아닙니까? 그날 밤
아, 자기 왔어? 아, 근데 이거 다 뭐야?
뭐긴 뭐야? 우리 애기들.
수연이, 너, 너 이거 다 무슨 돈으로 산 거야? 그 서방 설마 자네인가?
엄마! 아유, 엄마한테 쥐꼬리만한 월급 받으면서 이거 어떻게 사냐? 당연히 엄마 가게 카운터에서 가져왔지.
일로 와, 일로 와. 너 오늘 너 죽고 나 죽는 거야. 일로 와.
아, 장모님, 장모님 진정하세요, 진정.
아이, 야, 어디?
아, 혈압 생각하셔야죠, 혈압.
아, 야, 진짜.
아, 장모님 진정.
자네 뭐 한 거야? 어? 자네라도 좀 말렸어야지. 아.
죄송합니다.
왜 오빠한테 그래? 엄마가 이렇게 키워놓고서!
너, 너 계속 이런 식으로 살면 나도 다 생각이 있어.
철없는 딸 때문에 속타는 순금 씨, 뭔 수라도 내려나 봅니다. 다음 날 순금 씨가 낯선 남자를 만나고 있습니다.
자식 키워봐야 다 소용없더라고요.
자녀분 때문에 많이 힘드신가 봐요. 그럼 저희 또 언제 뵐 수 있을까요?
편한 시간에 연락 주세요.
설마 지난밤 생각이 있다던 게 남자를 만나는 거였나요? 며칠 후 엄마 순금 씨의 속도 모르고 오늘도 은희 씨는 쇼핑에 푹 빠져 있습니다.
이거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인데 커플로 입으면 너무 예쁘겠지?
오, 괜찮네. 음. 자기야, 이거 근데 가격 너무 비싼 거 아니야?
나한테 다 방법이 있어.
방법이 있다고요? 으흐, 또 사고 치는 건 아닌지 어째 불안합니다. 다음 날 오늘도 가게를 지키는 건 영준 씨군요.
고서방, 저 길 건너에서 붕어빵 팔더라.
에?
가서 좀 사와.
아, 장모님 붕어빵 좋아하셨죠? 제가 가서 금방 사오겠습니다. 네, 갔다 올게요.
사위를 심부름 보내나 싶더니 다급히 현금을 챙기는 순금 씨. 사위 몰래 뭘 하려는 걸까요? 아니, 주방엔 갑자기 왜요? 아, 은희 씨 몰래 비밀 금고를 만든 모양이군요. 그런데 순금 씨 반응이 뭔가 심상치 않습니다. 어찌된 영문인지 현금 대신 신문지가 가득 채워져 있었습니다.
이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설마 또 은희 씨인가요? 잠시 후 순금 씨의 속도 모르고 한가롭게 쇼핑 중인 은희 씨.
최은희!
결국 폭발하고만 순금 씨. 어허, 이거 이러다 정말 무슨 일 나는 거 아닌가요?
아, 엄마 미쳤어? 지금 뭐 하는 거야?
그래, 미쳤다. 그래, 미쳤다! 미쳤어! 내가 자식이야, 왼수야. 어? 가게 리모델링 할 돈을 홀랑 갖다 쓰면 어쩌자는 거야?
아, 아니, 아, 그깟 돈 좀 쓸 수 있지. 그게 뭐라고 이렇게 때리기까지!
자기야, 왜 그래? 아, 그러지 말고. 아, 잘못했다고 빌어줘.
아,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 엄마, 엄마 죽으면 어차피 그 돈 다 내 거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먼저 쓰기 그렇게 되지!
그래, 너 오늘 내가 그 버르장머리 아주 싹 고쳐놓는다. 너, 너 이리 와. 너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거참 은희 씨 철딱서니가 없어도 너무 없군요.
씨가 태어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교통사고로 남편을 여인 씨는 딸만큼은 남부럽지 않게 키우기 위해 악착같이 돈을 벌며 짠순이로 생활했는데요. 반면 어릴 때부터 자신이 원하던 것은 무엇이든지 가질 수 있었던 딸 씨는 나이가 들수록 사치가 심해졌습니다. 엄마 씨는 딸 씨가 좋아하는 남자와 결혼하면 좀 괜찮아질까 싶어 눈에 차지 않는 사위 와의 결혼도 승낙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괜찮아지지 않는 딸의 모습을 보면서 엄마 씨의 스트레스는 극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그녀의 불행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다음 날 화가 난 장모의 기분을 풀어주기 위해 순금 씨가 좋아하는 붕어빵을 사들고 온 영준 씨. 그런데
장모님! 장모님! 왜 그러세요? 괜찮으세요? 에?
순금 씨가 복통을 호소하며 쓰러져 있는데요. 얼마나 아픈지 몸조차 가누기 힘들어 보입니다. 잠시 후 병원에 실려온 순금 씨. 이거 큰일이 아니어야 할 텐데요.
검사 결과 급성 위경련입니다. 아무래도 스트레스가 원인이신 것 같은데 연세도 있으시고 혈압도 있으니까 며칠 쉬시면서 정밀 검사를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은희 씨 때문에 하루도 마음 편할 날이 없더니 결국 병까지 생기고 말았군요.
장모님, 괜찮으세요?
자네 같으면 괜찮겠나?
아무튼 자네 덕분에 살았네.
그래도 순금 씨는 속만 썩이는 딸보다 묵묵히 옆에 있어주는 사위가 고마운 모양입니다. 그렇게 한 달이 또 흘렀습니다. 자신 때문에 아팠던 엄마가 걱정된 걸까요? 웬일로 식당에 나와 있는 은희 씨. 그런데 뭔가 딴 생각이 있는 듯합니다.
눈 돌아간다, 눈 돌아가. 아무리 그래도 땡전 한 푼 못 찾는다.
내가 뭐 어쨌다 그래? 그, 그냥 본 거야, 그냥.
그럼 그렇죠. 여전히 속 탈 일 많은 순금 씨. 그런데 이때 뭔가를 봤는지 급히 밖으로 나가는데요.
동생! 에휴, 요즘 통 보이지도 않고. 어, 근데 모녀가 다정하게 어디가?
안녕하세요. 아, 저희 볼 일이 좀 있어서요.
음, <laughs> 근데 이건 뭐야? 뭐 어디서 할인이라도 한대?
어허, 새 식당이 문을 연 모양이군요.
또 뵐게요.
언니, 우리 먼저 갈게.
네, 순금 씨 속 탈 일이 하나 더 생겼군요. 이거 참 걱정입니다.